자, 우리가 이 돋보기나 안경, 선글라스를 뒤에다 끼지 않고 눈앞에 끼듯이 이건 정해져 있는 사실 아닙니까?
네.
이렇게 규칙적으로 정해져 있는 게 너무 많아요. 그 속에서 우리는 그냥 젖어 살게 돼 있습니다.
어.
하지만 그거를 거부하는 사람들은 딱 가는 곳이 있죠. 세 글자, 교도소.
오.
그곳을 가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이분과 함께 여러분에게 널리 널리 우리의 법을 알려드립니다. 자, 강석현 변호사와 함께하는 법대로 해라.
법대로 해라.
예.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수호자 강석현변호사입니다.
오,
네.
어, 수호.
수호자, 수호자.
멋있다.
자,
<laughs>
멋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은 이제 고속도로 선행 차량이 밟은 돌이 튄 사건입니다.
오, 이야,
아, 그런 경우 있어. 나도 그래서 한번 당했어.
네, 오늘 사연의 주인공 A씨는 이제 시월, 이천이십삼 년 시월경에 가족과 함께 여행을 가려고 경부고속도로를 탔습니다.
맞아.
네.
네, 이렇게 잘 주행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옆에 있어, 옆 차선에 있던 B씨의 차량이 끼어든 거죠. 근데 이 B씨의 차량은 물론 과속을 좀 하긴 했지만 안전거리는 지킨 상태였습니다.
음,
그런데 돌연 B씨가 차선 변경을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B씨의 차량이 밟은 돌이 A씨 차량의 유리에 이제 박히게 된 거죠. 이 A씨는 깜짝 놀라서 갓길에 차량을 세우고 결국 여행을 갈 수 없게 됐습니다.
음,
그래서 이 A씨는 B씨의 그 대물, 그러니까 B씨의 보험회사를 상대로 B씨의 차량 때문에 내 차의 유리창이 깨졌으니까 이거를 배상해달라라고 요청을 했는데 이 B씨의 보험회사는 그 배상금 지급을 거절했습니다.
네.
과연 이 B씨의 보험회사의 배상금 지급이 거절이 정당한지가 오늘의 문제입니다.
자, 그러니까 배상 받을 수 있냐 없냐?
네.
이제 씨씨티비나 아니 블랙박스 있잖아요.
네네.
예.
블랙박스에 그 찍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 앞차가, 앞차 넘버가.
그렇죠. 네.
저는 배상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왜냐하면 그 차로 인해서 날라온 돌에 맞아서 유리창이 깨졌으니까.
음. 어, 나다움 씨는 그런 경우 없어요?
저는 <laughs> 그, 그런 경험은 없었는데 제 생각에는 반반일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음. 상대방 차가 안전거리 속도를 지켰고 근데 이제 돌 날라오는 건 블랙박스로 보였다면 음. 반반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반반 물어줘야 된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일단은 재수없다는 생각이 들고,
재수.
아, 맞아요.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이제 법으로 하려 그러면은 이제 조목조목 따지겠지.
재수 없어 일단.
안전거리 확보가 잘 했느냐, 뭐 규정 속도를 지켰느냐, 또 뭐
음, 음.
오.
이런 거에 해가지고 할 수가
어, 그렇겠네, 진짜.
맞아요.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자,
정확하시다.
어, 저는요, 이렇게 저도 운, 운전을 하고 있잖아요.
동미 씨. 음. 음.
근데 그 우리가 재가 되고 아니면은 그 뭐 보험회사에서 보상을 받아야 되고 이런 부분들은 뭔가 그 법적인 부분에서 위배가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근데 고속도로 막 달리는데 돌멩이가 고, 이제 도로의 고속도로 그 색깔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달리잖아요. 달리는데 실질적으로 튀, 튀어도 튀어도 고의성이 전혀 없잖아요.
튀었어. 근데 고의가 아니라, 고의가 아니라. 그래, 고의가 아니니까.
저는 고의성이 없기 때문에
아.
어.
실질적으로 이런 부분들은 뭐 뒤에 차를 이- 뭐 일부러 뭐 막 돌멩이를 그렇게 튀게 만들려는 그런 고의성이 어떤 사람들은 없어요.
자, 기발한 발상을 한번 해볼까요?
그러니까 배상 못 받는다고 생각해요. 네.
혹시 한국도로공사에서 배상을 해줘야 되는 게 아니야?
<laughs> 봤어, 봤어?
<laughs>
어, 그걸 놓쳤네.
아, 무섭, 아, 무서워.
아, 그걸 한번 생각해 봅니다. 어, 자, 판결은 어떻게 났습니까?
네, 실제로 이와 유사한 사안에서 금융감독원이 이제 유권 해석을 내렸는데요.
네.
어, 배상받을 수 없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어? 아.
네, 여러분들 고의만 이야기했지만 일반적으로 과실이 있는 경우에도 일반적으로는 배상 책임이 인정이 되는 것이죠.
음.
하지만 이 B씨의 차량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도로의 아스팔트 색깔과 돌의 색깔이 비슷하기 때문에 그 돌을 인식할 수조차 없었다. 네, 그 돌을 인식할 수조차 없었기 때문에 뒤 차량의 피해도 인식할 수 없었다.
음.
예견할 수 없었다.
음.
그래서 고의뿐만 아니라 과실도 없으므로 배상 책임이 인정될 수 없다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야.
아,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뭐에 빠져 있는지 여러분 잘 아시죠? 안전 불감증에 빠져 있습니다.
음.
자, 자나깨나 조심하면서 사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강석현변호사와 함께하는 법대로 해라!